안녕하세요. 저는 평촌고등학교에서 삼 년 동안 생활을 하다가 이번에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이화여자대학교 행정학과에 수시로 입학하게 된 김민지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 고일 때 모의고사 등급이 이 등급에서 계속 멈춰 있었는데 확실하게 일 등급을 맞아보고자 국어학원을 알아보게 되었고, 마침 정동민 국어 논술학원에서 설명회를 지그-, 진행하고 있었기에 그 설명회를 듣고 부모님과 같이 컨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시 전형 중에서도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였는데요. 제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면서 가장 크게 여겼던 두 가지는 바로 전공 적합성과 그리고 내가 얼마나 활-, 발전할 수 있는가를 평가하는 발전 가능성을 두 가지를 중점을 두고 생기부를 꾸려나갔습니다. 먼저 전공 적합, 적합성이라고 하면은 내가 이 전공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이 활동을 얼마나 의미 있게 꾸려나가느냐를 평가하는 요소인데, 저는 이것을 대학에 좀 더 보여주기 위해서 일 학년 때는 딱 일 학년 수준에 맞추어가지고 할 수 있는 활동을 좀 기획을 하다가 이, 삼 학년 때 올라와서는 디비피아 같은 사이트를 이용해서 논문을 스스로 서치를 해보고 학교 도서관에서 관련 도서를 읽은 후 저만의 주제를 파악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열어주는 프로그램을 하여 관련 보고서를 써보거나 소논문을 써보는 형, 어, 이러한 방식으로 좀 더 생기부를 깊이 있게 꾸려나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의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는 요소는, 어, 내신 상승 곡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저는 일 학년 때 내신이 이 점대 중후반으로 인서울을 약간 목표로 하기에는 좀 낮은 내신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 삼 학년 때 올라가면서 일 점대 중반으로 성적을 올리게 되면서 제가 대학에 이만큼 성장 가능성이 높은 학생이다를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국어 내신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국어 학원을 다니면서 가장 큰 얻을 수 있는 메리트는 여러, 아, 여러 국어 강사님들의 해석을 듣고 그리고 다, 각종 다양한 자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국어 내신 기간에 이러한 자료들과 필기들을 바탕으로 저만의 교과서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며 내용을 다시 제 머릿속에 정리하려고 노력을 하였고, 이렇게 만들어진 저만의 교재를 계속 보면서 좀 더 국어 내신에 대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일단 저는 평소에 되게 잠이 많은 학생이었기 때문에 내신 기간에 잠을 줄여가면서 공부 시간을 늘리는 것에 가, 가장 어려움을 겪었었습니다. 또한 고삼 때는 내신과 그리고 생기부, 모의고사까지 계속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그때는 정말 서서 졸 정도로 힘들었었는데, 저는 이런 것을 좀 더 극복을 하기 위해서 남는 자투리 시간에 친구와 함께 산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비타민이나 혹은 홍삼 같은 약간 영양제를 많이 먹는 방식으로 극복을 하려 했는데, 이거를 고삼 때 하려니까 많이 힘들었고, 어, 여러분은 고이 때부터 차근차근씩 이 방식을 하, 해, 해서 좀 더 체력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내신 기간에서도 문학 파트에서 가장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당시에 저를 내신 관리해주던 선생님께서 문학을 그냥 강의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따로 시간을 내주셔서 학생들에게 테스트를 보게 했는데, 그 테스트를 다 맞는 학생은 일찍 집에 가고 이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는 이 테스트를 계속해서 내신 기간에 따로 준비를 하면서 보다 좀 더 국어 공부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었고, 테스트를 다 맞으면 다 맞은 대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고, 테스트를 또한 틀리면 내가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하는지 또는 어떤 점을 더 암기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서 저는 이 시스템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의 말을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고등학교라는 하나의 기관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대학 입시라는 하나의 큰 목표를 가지고 달려나가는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학교의 가장 큰 의미는 보다 다양한 진로와 다양한 꿈을 가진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 사람들과 함께 팀플 등의 활동을 해보면서 내 시야를 좀 더 넓혀나가는 데 의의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원래 일 학년 때까지만 해도 대학 입시나 또는 진학에 그렇게 큰 뜻을 두고 있지 않았던 사람인데, 이 말을 듣고 어, 내가 이렇게 기회를, 이런 기회를 놓친다면 내 일생에 있어서 상당히 후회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어느 시점이 되었든 간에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꾸준하게 입시를 준비하셔서 좋은 성과를 맺으셨으면 좋겠습니다.